안녕하십니까. 할 수 있다 물리학원. 이번 시간에는 파동의 굴절을 정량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동의 굴절을 정량적으로 다루는 것은 스넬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스넬의 법칙을 하기 전에 굴절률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요. 자, 굴절률이, 굴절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하나는 절대 굴절률이고요. 다른 하나는 상대 굴절률입니다. 어, 절대 굴절률은 그냥 절대라는 말을 생략하고 그냥 굴절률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절대 굴절률은 진공에서 어, 어떠한 매질로 진행하는 경우를 얘기하고요. 상대 굴절률은 어, 뭐 A 매질, B 매질 이렇게 진공이 아닌 매질을 이렇게 통과할 때 이렇게 성질이 다른 두 개의 매질이 붙어 있을 때의 굴절률을 상대 굴절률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절대 굴절률부터 알아보면요. 절대 굴절률은 매질의 고유한 특성입니다. 자, 그리고 얘를 측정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여기 위쪽에는 위쪽 매질은 이렇게 진공으로 만들고 여기 아래쪽에는 어떠한 물질, 우리가 이제 절대 굴절률을 조사한 물, 조사할 물질을 이렇게 놔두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진공에서 이렇게 매질면으로 수직하게 빛을 쏩니다. 여기는 이제 진공이기 때문에 빛의 진행 속도는 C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매질이기 때문에 통과를 하게 되면은 수직하게 쐈기 때문에 그대로 수직하게 이렇게 통과할 건데 속도는 빛의 속도 C보다는 느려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절대 굴절률은 진공에서의 빛의 속도랑 매질에서의 절, 이제 진행 속도의 비율을 통해서 굴절률을 정의한 겁니다. 그래서 절대 굴절률은 이렇게 N이라고 표시하고요. 어, 이제 어떠한 매질이냐, 뭐 예를 들어서 뭐 워터일 수도 있고 또는 유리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자, 절대 굴절률은 어떻게 나타내냐? C over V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데 빛의 속도의 빛의 속도랑 매질에서의 속도의 비, 이걸 가지고 이제 굴, 절대 굴절률을 굴, 이제 정의합니다. 자, 단위는요 없습니다. 왜 그러냐? 위에도 속도고 미터 per second, 밑에도 미터 per second이기 때문에 단위가 이제 사라지면서 절대 굴절률은 그냥 값으로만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절대 굴절률은 항상 이러한 값을 가집니다. 항상 일보다 같거나 큰, 큰 값을 가집니다. 왜 그러냐면요, 요 V는요 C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얘가 뭐 영 점 오 C 이런 식으로 되면은 절대 굴절률이 이 요 녀석이 되는 것처럼요. 어, 항상 얘는 일보다 큰 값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의 최대 이제 최소값은 어떻게 되냐? 요 V가 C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약분돼서 일이 되기 때문에 얘는 최대 이제 최소의 값을 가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진공의 굴절률을 N 진공 이렇게 쓰겠죠. 그럼 얘는 일이고요. 다른 것들은 전자기파의 진행을 이제 방해하기 때문에 뭐 이런 물질들은 항상 이제 절대 굴절률 값이 일보다 큰 값을 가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스넬의 법칙을 이제 본격적으로 할 건데요. 문제 이제 상황을 정의를 하면요. 이렇게 위쪽에는 매질 일이 있고요. 밑에 쪽에는 매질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사하는 광선의 특성을 이렇게 속도를 브이원, 그 다음에 굴절된 광선의 속도를 브이투, 그 다음에 이 녀석의 진동수 에프투, 위에 입사하는 것의 진동수 에프원, 그 다음에 어, 요 매질 일의 절대 굴절률을 엔원, 매질 이의 절대 굴절률을 엔투, 그 다음에 입사광선의 이제 파장을 람다 원, 입, 굴절광선의 굴, 이제 파장을 람다 투, 이런 식으로 둘 겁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문제 상황은 일 번 매질에서 이 번 매질로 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스넬의 법칙에서 이제 구하는 것은 우리가 상대 굴절률입니다. 자, 그래서 일에서 이 번 매질로 갔기 때문에 표시를 어떻게 하냐? 엔원에서 이로 갈 때 이런 식으로 엔원에서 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첫 번째로 절대 굴절률을 가지고 상대 굴절률을 정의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일 번 매질에서 이 번 매질로 가는 겁니다. 다시 일 번 매질에서 이 번으로 가기 때문에 기준이 되는 매질은 일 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이 되는 물리량은 항상 분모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일 번 매질의 굴절률 분의 이 번 매질의 굴절률, 절대 굴절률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절대 굴절률을 모르면은 어떻게 되냐? 이제 진행하는 빛의 특성에 따라서 이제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크로스로 써주면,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매질에 대한 값은 이렇게 크로스로 해서 위에 쪽에 이렇게 다 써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매질에서 진행하는 파, 이제 파동의 특성들은 이렇게 밑에 크로스로 써주는 겁니다. 자, 근데 그러면은 에프원 over 에프투 요것도 가-, 이제 이렇게 써줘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 F는요, 이제 처음에 만드는 빛을 발생하는 발생시키는 장치의 고유 특성이기 때문에 처음 빛이 만들어질 때 딱 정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동수는 얘가 굴절을 하든 반사를 하든 절대 바뀌는 값이 아닙니다. 그래서 에프원과 에프투는 동일한 값이기 때문에 요거를 쓰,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도가 있는데 얘는 입사각이고 얘는 굴절각인데 그냥 각도로 이렇게 등호로 써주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되냐면은 앞에 사인을 붙여서 사인 입사각 over 사인 굴절각 이런 값으로 써줍니다. 그래서 얘네들의 비율이 같고 얘네들의 비율이 일정하다. 이것을 나타내는 게 스넬의 법칙입니다. 자, 정리하면요. 스넬의 법칙은 상대 굴절률을 구하는 방식이고요. 우리가 문제를 이렇게 가정을 했죠. 일 번 매질에서 이 번 매질로 갈 때의 상대 굴절률을 찾아봐라. 이렇게 되면은 기준이 되는 물리량은 일 번에서 이 번으로 가기 때문에 일 번 매질의 절대 굴절률 분의 이 번 매질의 절대 굴절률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기준 레퍼런스를 줬으니까 이렇게 서로 크로스로 이렇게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매질에 대한 값들은 이렇게 분자에 써주고 이 번 매질에 대한 이제 특성들은 분모에다가 이렇게 써줍니다. 자, 실제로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스넬의 법칙이 원래는 이런 형태가 아니고요. 기억하기 쉽게끔 이렇게 크로스로 써라 라고 한 건데 실제로 스넬의 법칙은 이렇습니다. 어, 얘가 요 부분만 좀 볼게요. 얘를 이제 분수꼴을 풀어보면은 엔원 브이원은 엔투 브이투가 됩니다. 이게 원래는 오리지널 스넬의 법칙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 녀석들은 어디에서 나왔냐? 요 절대 굴절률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구, 절대 굴절률과 거기에서 통과하는 이제 파동의 속도 얘를 곱하면은 광속과 같다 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렇게 표시하면은 어, 절대 굴절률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래서 얘네들의 값은 항상 C로서 일정하다. 이게 원래는 스넬의 법칙입니다. 그거를 이제 다 써, 이제 써주기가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간략하게 표현해서 보통 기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값이 어떻게 나왔는지 절대 굴절률에서 유래했다는 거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요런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처음 상황은요. 일 번 매질에서 이 번 매질로 이렇게 진행하는 것을 봤는데 지금 입사각에 비해서 굴절각이 작은 걸로 봐서는 어, 법선 쪽으로 이제 굴절 광선이 꺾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매질 이에서의 속도가 느리고 매질 일에서의 속도가 빠르다는 거 알 수가 있을 거고요. <coughs> 그러면 매질 일은 상대적으로 속도가 빠르니까 소한 매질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매질 이는 상대적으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밀한 매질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굴절각이 작아졌는데, 그러면 이 상황에서 입사각을 이제 점점 작게 하면은 굴절각도 이렇게 작아지겠죠. 그 다음에 입사각을 이렇게 커, 크게 하면은 굴절각도 이렇게 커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입사각을 이제 무한 이제 얘를 점점 크게 해도 굴절 광선은 이렇게 점점 커지지만은 항상 반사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상황을 반대로 해가지고요. 어, 어디에서 출발하냐면요. 어, 물이라는 밀한 매질에서 공기라는 소한 매질로, 그래서 물은 속도가 진행 속도가 낮고 공기는 진행 속도가 빠르면은 어떻게 되냐? 입사각에 비해서 굴절각이 더 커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입사각이 요만큼일 때 굴절, 굴절각이 이만큼 커졌고요. 이번에는 더 입사각을 크게 하니까 점점 점점 굴절각도 커져서 보니까 굴절이 이렇게 굴절각이 구십 도가 이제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보다 입사광선을 더 입사각을 더 크게 하니까 얘가 이렇게 가다가 반사하는 녀석들이 있었는데, 자, 얘는 이번에는 굴절하는 녀석 구십 도를 이제 넘어버렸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굴절은 하나도 안 하고 여기 반사하는 빛만 남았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을 전반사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전반사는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밀한 매질에서 소한 매질로 진행을 할 때 입사각을 점점 크게 하면은 굴절각도 점점 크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굴절각도 점점 크게 되는데, 어, 특별한 요 각을, 각으로 이렇게 입사를 하니까 굴절각이 구십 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굴절각이 각이 구십 도가 될 때의 입사각을 얘를 특별한 각이라고 해서 크리티컬 앵글이라고 해서 임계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임계각으로 입사하게 되면은 굴절각이 구십 도가 되는 상황을 얘기하고요. 임계각보다 더 크게 빛을 입사시켜주면요. 더 이상 굴절할 게 없으니까 굴절은 안 일어나고 전부 다 반사만 일어난다. 그래서 전반사, total Internal refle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반사만 일어난다. 그래서 전반사가 일어날 조건은 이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 조건은 밀한 매질에서 소한 매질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어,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커야 되는 요 두 가지 상황을 만족시켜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분석을 해볼 건데 조건은 이렇습니다. 물의 굴절률을 엔원이라고 하고요. 공기의 굴절률은 엔투라고 하는데 거의 진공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절대 굴절률을 일이라고 잡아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광선은 물에서 공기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밀한 매질에서 소한 매질로 진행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입사각 critical angle을 theta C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때 굴절각은 구십 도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을 얘기하냐? 여기가 이제 엔원이고 얘가 엔투인데 엔투는 거의 일이고요. 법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입사가 이제 임계각으로 입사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굴절되는 각은 구십 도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얘를 스넬의 법칙을 가지고 이제 적용을 시켜보면요. 이렇게 되겠죠. 일 번 매질에서 이 번 매질로 가는데 그러면은 일 번 매질에서니까 엔원분의 엔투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얘네들을 크로스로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 매질에 있는 녀석은 이제 요 시타 C니까 위쪽 분자로 가고요. 이 번 매질에서의 일은 구십 도니까 분모로 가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사인 구십 도는 값이 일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음, 여기에 우변을 정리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얘가 일이기 때문에 사인 임계각 값만 나옵니다. 자, 근데 우리가 가정을 한 게 여기에 엔투의 절대 굴절률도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관계식이 남겠죠. 엔원분의 일은 사인 임계각 어, 시타 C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식이 얼마나 파워풀한 식이냐면요. 자, 이렇습니다. 스넬의 법칙에서 이렇게 파 이제 파동의 속도라든지 파장을 가지고 상대 굴절률을 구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이제 매질에서의 파동의 진행 속도 이렇게 구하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절대 굴절률 이렇게 구하는 것도 매우 힘들기 때문에 요 식을 써버리면 어떻게 되냐면요. 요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어, 어떤 빛 이제 시료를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거죠. 여기 위에는 진공이고 어떤 물질이 있을 거고요. 자, 이 물질의 절대 굴절률 값을 구하고 싶은데 진공의 절대 굴절률은 일이라고 알, 알고 있으니까, 자, 이랬을 때 어, 단지 얘가 전반사하는 임계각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임계각만 딱 시타 C 얘만 찾으면은 굴절각이 구십 도죠. 이 각만 알면은 요 사인 값을 취한 것의 역수가 절대 굴절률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실험실이나 랩에서는 전부 다 이 방식을 가지고 요 절대 굴절률, 물질의 절대 굴절률을 측정하는 방식을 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스넬의 법칙을 통해서 파동의 굴절을 정량적으로 이해해 봤습니다. 자, 스넬의 법칙을 이제 이용해서 물리원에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요. 앞에서 앞 시간에서 배웠던 이렇게 이제 파동의 굴절의 정성적인 이해를 이제 좀 돕기 위해 가지고 수식적으로 조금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스넬의 법칙을 이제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문제는 물리학원에서 안 나오지만은 그 이 이론들을 알아야 이런 전반사 문제라든지 파동의 굴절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을 조금 빠르게 풀 수 있는 이제 트레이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파동의 굴절 정량적인 이해를 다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